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시 19분에 촬영을 시작합니다. 좀 추워서 날씨가 10월 말이라서 그런지 꽤 썰렁합니다. 오늘은 10월 30일인가? 29일인가? 제가 알기로는 10월 30일입니다. 10월 30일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네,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일찍 일어났는데요. 9시 10분쯤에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좀 졸리네요. 어제 한 새벽 2시쯤 잤어요. 2시쯤 자고 그랬습니다. 어제는 뭘 했냐면요. 어제 뭘 했는지 또 말씀드려야겠죠. 어제는 약속드린 대로 헬스장을 갔다 왔고요. 헬스장에서 러닝이랑 상체 조금 하고 등 좀 했습니다. 제가 원래 그렇게 부위를 나누어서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이 좀 자주 가려니까 부위를 나눠야겠더라고요. 어디를 하면 어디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네, 어제 영상 편집 조금 하고, 그리고 어제 좀 스케줄 정리를 했습니다. 스케줄 정리가 무엇이냐, 제가 알바를 하고 있는데요. 알바를 하는 게 이제 주차별로 그리고 월별로 이렇게 스케줄을 나눠서 정리할 수 있는데, 제가 한 거는 이제 11월 달에 제가 알바를 나가지 못하는 스케줄, 이거를 고려해서 약속이랑 약속, 그리고 11월 달에는 또 제 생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게 이제 11월인데요. 그래서 11월에 좀 비워둬야 되는 날짜들이 좀 있어서 그런 거 관련해서 스케줄 정리를 좀 했고요. 오늘 좀 면도를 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어제도 자잘한 집안일들 했습니다. 또 한 건 말씀드려야 되니까요. 어제 자잘한 집안일하고 청소기 좀 돌리고 아무도 궁금하시지 않지만 자잘한 집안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이 두 번째 프로젝트인 게임 만들기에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아트 쪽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부분에서도 조금 작업을 했고요. 왜 이 작업이 이렇게 계속되느냐, 그거는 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이거를 뭔가를 이렇게 만들면서 그리거나 아니면은 디자인 작업을 하거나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이 게임에서는 이게 필요하겠다, 이 게임에서는 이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겠다, 약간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른 레퍼런스를 찾아보고, 그리고 뭔가 이거를 제가 생각할 땐 개발과 동시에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개발 쪽을 맡고 있는 제 친구가 그런 부분을 홀딩하고 있어서 저 혼자서 지금 제 나름대로 이제 필요한 것들을 막 이거 만들어보고 저거 만들어보고 이렇게 하는 중이라 그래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작업을 조금 이어서 할 생각이고요. 오늘따라 좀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추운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런 좀 썰렁한 날씨를 좋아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는 조금 이렇게 추울 때 이불 덮고 아니면은 좀 창문 열어놓고 찬바람 환기시키면서 담요 같은 거 덮고 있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환기를 좀 할 생각이고요. 이따가는 운동을 가고 싶지만 오늘은 일이 있는 날입니다. 알바가 있는 날이라서 이 알바는 또 특이하게도 저녁 시간 알바입니다. 오전, 오후 좀 알차게 쓰다가 저녁에 알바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알바 관해서도 조금 고민이 있는 게, 이 알바가 여기저기를 이제 직접 가야 돼요. 이게 그 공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서울권에서 이 알바들이 배정해주는 날짜마다 시간마다 배정해주는 공간이 달라서 그 공간들을 찾아가서 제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릴 때, 알바를 시작할 때 저는 공간 상관없다, 저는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정말로 서울 전역으로 이렇게 퍼져서 매번 정말 다른 루트로 다른 시간이 걸리면서 그렇게 가게 되어서, 물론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바꿀 수 있지만 제가 좀 더 스케줄링된, 좀 더 정리된 그런 알바 스케줄을 갖고 싶어서, 이 알바의 장점은 제 스케줄, 제가 미리 말씀만 드리면 제 스케줄 정말 전적으로 맞춰준다는 장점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조금 더 집 근처에서 알바를 구해서 일정한 스케줄로 매주 이렇게 나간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알바를 찾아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면 좀 알바를 알아볼 예정이고요. 일단 올해까지는 지금 다니고 있는 알바를 하려고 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별로 마음에 드는 상황 아닙니다. 최근에 알바 관련해서 이것저것 바뀌기도 해서 그것도 조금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고요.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점심때 좀 더 건강하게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샐러드 같은 걸 만들어 먹어볼까. 이 집에 채소가 없기 때문에 다 사와야 되긴 하거든요. 그게 다 돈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더 어제보다는 나은 나, 그런 컨셉입니다. 왜냐면 어제보다 일찍 일어났고요. 그리고 목표한 시간인 9시에 딱 일어나지 못했지만 9시 10분 정도에 일어났습니다. 네. 9시에 일어난 다음에는 만약에 내일 그렇게 될 수 있다면 그 다음 날에는 조금 더 땡겨서 일어나고 약간 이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왜냐면은 제 목표는 좀 더 나은 삶을 사는 건데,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백수가 일찍 일어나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닌가요? 일찍 일어나는 게 유의미한가요? 저는 일찍 나가야 되는 그런 직장도 없고 막말로 <laughs> 늦게 자더라도 늦게까지 좀 더 작업을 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 어른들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유가 있겠죠. 저는 일찍 자서 키 클 나이도 다 지나긴 했지만 아무튼 조금 더 이 하루의 시간을 좀 더 일찍 당겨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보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네, 일단 오늘 아침에 브리핑은 그걸로 끝이고요. 제가 좀 더 열심히 살 수 있도록 회초리질 하고 싶으신 분들은 회초리질 해주시고 조언 같은 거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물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얼마 없습니다. 얼마 없는 게 아니라 정말 아무도 없어요. 조회수가 0, 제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좋습니다. 부담감 없이 올릴 수 있어서 좋고 <coughs> 죄송합니다. 먼지가 좀 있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것저것 다 환영하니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 남겨주셔도 됩니다. 보고 그냥 스쳐가셔 주셔도 크게 상관없기 때문에. 아무튼 내일도 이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저는 오늘도 하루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